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전북 익산시 낭산면 불법 폐기물 매립 사태 해결을 위한 주민대책위원회는 지난 일 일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전북도와 환경부는 발암물질이 함유된 낭산의 폐석산 불법 폐기물을 전량 제거하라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박성훈 기자입니다.
전북 익산시 낭산 폐석산 폐기물 제거 종료 시한이 다가오고 있지만 아무런 이행이 이뤄지지 않자 주민들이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낭산 주민대책위원회는 일 일 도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라북도가 낭산 폐석산 사태 해결에 직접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책위는 지정 폐기물과 함께 불법 매립된 폐기물은 폐석산 한 곳에서만 무려 구십여만 톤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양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책위는 또 환경부 조치명령 이행 마감 시간이 다가오고 있지만 단 한 삽의 불법 폐기물 제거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울분을 토했습니다. 이어 시 차원에서 해결이 힘들면 전북도가 직접 나서 즉각적인 행정대집행으로 불법 매립된 폐기물을 전량 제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익산시만으로서는 어렵다는 판단이 들어요. 도와 환경부가 한 다음에 그 부분을 업자들한테 추징을 한다든가.
또한 대책위는 송하진 전북도지사와 면담을 요청하고 민관이 참여하는 대책기구 구성을 요구했습니다. K-LAN 박성훈입니다.
연이은 폭염으로 인해 지난달 삼십일 일까지 전국에서는 총 팔백구십육 명의 온열 질환자가 발생했는데요. 이에 대비하기 위해 각 지자체마다 신속한 대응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홍재희 기자입니다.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폭염이 시작되면서 각 지자체마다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 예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각 지자체들은 도심교통요충지에 그늘막을 설치해 한낮거리 통행인들의 폭염 피해 예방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 일부 지자체는 지역 주민들에게 폭염특보 상황을 수시로 문자를 통해 알림으로써 농작업 등 야외활동 자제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전북 익산시는 칠천만 원을 들여 횡단보도와 교통섬에 그늘막 삼십 개를 이동인구가 많은 영등, 모현, 동상, 마동 등에 설치, 오는 시월까지 운영, 시민들이 뜨거운 햇빛을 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어, 열사병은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열이 발산되지 못할 때 발생하는 질환으로 적절할 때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고 방치된다면 사망에 이르기도 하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따라서 덥고 습한 환경에서는 일이나 운동을 오랫동안 하, 무리하게 하지 않는 것이 좋고, 탈수가 되면 열사병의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차 안과 같이 덥고 습한 밀폐된 환경에서 위험성이 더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환경을 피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열사병이 의심될 때에는 즉시 차가운 물이나 선풍기 등을 통해서 체온을 낮추도록 하고 바로 응급 의료기관에 방문을 하여 적절한 처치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폭염을 대비한 그늘막은 지름 삼에서 오 미터 정도로 여러 명이 한꺼번에 머무르기 충분한 크기로 교통신호를 기다리는 시민들이 그늘 없는 횡단보도와 교통섬에 서 있을 때 직사광선 노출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전주시는 시내 주요 간선도로 사거리에 그늘막을 설치, 시민들이 폭염을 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고창군은 기상청의 폭염특보가 발효될 때마다 안내 문자를 발송해 국민들의 야외활동 자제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각 지자체들은 또 관내 의료기관과 온열질환 발생 신고 체제를 구축, 신속한 대응에 나섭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충북 음성에는 백오십삼 밀리미터, 충주 팔십팔 점 오 밀리미터 등 폭우가 쏟아져 충북 지역에 또다시 물난리가 났는데요. 이에 아름다운 가게와 이재민 사랑본부는 수재민 돕기에 나섰습니다. 이들 단체는 일 일 충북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희망보따리 전달 발대식을 갖고 백오십 가구의 수재민들에게 선풍기와 이불 등을 직접 전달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충북 지역 재해 취약계층에게 응급 구호물품을 전달해 이재민들에게 삶의 용기와 희망을 북돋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구호품은 아름다운 가게가 천사백만 원을 후원하고 손석범 엘지화학과장도 양말 오십만 원 상당을 기증해 이루어졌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처음으로 국립군산대가 입학금을 폐지합니다. 문 대통령이 교육비 부담 경감 차원에서 대학 입학금을 단계적으로 폐지하겠다고 밝힌 만큼 다른 대학의 동참이 이어질지 관심이 쏠립니다. 보도에 신다혜 기자입니다.
전북 군산대학교가 전국대학 가운데 처음으로 이천십팔 학년도 신입생부터 입학금을 폐지합니다. 군산대는 지난달 이십칠일 교무회의를 열고 이천십팔 학년도부터 입학금을 폐지하는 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삼월 신입생부터는 입학금 십육만 팔천 원을 내지 않게 됐습니다. 군산대 측은 등록금에서 입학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아 지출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경우 입학금 폐지에 따른 재정 손실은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기준 군산대의 등록금 수입은 약 이백구십이억 사천만 원, 이 중 입학금은 삼억 사천만 원으로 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군산대 이후 다른 국립대에도 연쇄적으로 입학금 폐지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와 함께 이천십칠 학년도 기준 평균 입학금이 칠십칠만 삼천오백 원으로 대학 재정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사립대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군산 지역 이 지역사회에 어, 재학생을 두고 있는 우리 학부모들의 경제적인 어떤 그 부담을 좀 경감시켜주기 위해서 아, 국립 군산대학교에서 에, 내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 입학금을 전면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입학금의 총 액수는 십육만 팔천 원에 불과하지만 에, 이것이 그 학부모들의 어떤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는 위한 아주 작은 하나의 장학금에 해당된다고 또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K-LAN 신다혜입니다.
오늘의 단신 뉴스입니다. 앞으로 지방자치단체가 발주하는 물품 납품 사업과 관련해 최저가 낙찰 제도가 폐지됩니다. 행정안전부는 공공조달 규제 혁신을 골자로 하는 지방계약법 시행령 개정안을 오는 팔 일부터 시행하는데요. 개정안에 따르면 물품 제조 및 용역 입찰 시 실적이 없는 업체도 입찰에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실적은 없지만 제품 및 서비스 품질이 우수한 창업, 소상공인 등 영세업체들의 입찰 참여길이 대폭 넓어질 전망입니다. 올해 구월부터 공무원의 육아휴직 수당이 두 배로 오릅니다. 인사혁신처는 이러한 내용의 공무원 수당 등에 관한 규정 일부 개정령안을 지난 일 일 입법 예고했는데요. 이번 육아휴직 수당의 인상은 문재인 정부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에 따른 것입니다. 육아휴직을 시작한 날부터 삼 개월간의 소득대체율을 팔십 퍼센트로 올리고 수당의 상한, 하한액을 종전보다 인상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